전라남도 나주시 대표 관광 명소인 동강 한반도지형 전망대 일원에 자리 잡은 수국꽃길이 관광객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동강면 한반도지형 전망대 일원에 조성된 수국꽃길은 약 삼백 미터 구간에 걸쳐 다채로운 빛깔의 수국 천여 본이 식재되어 있어 초여름의 정취를 만끽하며 가족, 연인, 지인과 함께 산책하기 좋은 힐링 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예년보다 따뜻한 날씨 덕분에 개화 시기가 앞당겨지면서 유월 중순부터 하순까지 수국이 절정기를 맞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반도 지형 전망대 일원 수국꽃길은 한반도 지형을 본뜬 특색 있는 풍광과 수국의 어우러짐 속에 인생사진을 남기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어 시민과 관광객에게 매년 인기가 높은 관광지로 손꼽힙니다. 수국을 보러 찾은 시민과 관광객을 위해 무단 주차 금지, 쓰레기 투기 금지, 꽃밭 출입 금지 등 기본적인 공공 에티켓을 지킨다면 더욱 쾌적한 산책이 가능합니다. 시는 앞으로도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특색 있는 관광자원을 활용해 시민과 관광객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사계절 힐링 도시로서의 매력을 널리 알릴 계획입니다. 윤병태 나주시장은 동강 한반도 지형 전망대에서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 만들어 가시길 바란다라며 앞으로도 나주의 뛰어난 자연과 관광 자원을 활용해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나주를 만들겠다라고 밝혔습니다.